저기 인파 12강이네요. 지진 엄청 쓰겠네.
아, 무기 12강.
비리안.
아, 하이엘프 아파요.
아, 전설이그만이 여기 있구나.
하이엘프. 상당 높아요.
위에 몰려온다.
비류현 좀, 인파 좀.
중간은 없어.
아, 뭐야, 씨, 뭔데?
와, 씨.
우리 갈렸어요.
와씨, 나 넬라 썼는데.
위에 5명이네.
와, 내,
뭐야, 아이.
아이고, 잠깐만.
와, 첫 섬에서 다 죽고 그러네.
어우, 아파.
아, 정신 못 차려.
아, 뭐야, 아헤이.
상대 폭주 있다. 개꿀.
D. 아, B 우리 먹는 거구나.
E, E, E.
E.
2도, 2도, 2도. 이 한번 끊을 수 있나?
내가 막아줬어.
E에 기공이랑 둘 있다, 워로드.
네.
나 더는 힘들어.
화염을 깔아놨고.
화염 던짐.
올라왔어, 하나.
오케이.
뭐야.
아.
뭔데, 이거. 아무것도 보이지도 않았어.
네, 안 보이는데 딜이 들어오는데?
아, 뭐야, 기공.
아래 몰려와요.
아, 님들, 안 돼.
안 돼, 피치요.
밑에 시형 없어요.
아, 오라다. 와, 진짜.
밑에 없다. 밑에 없다.
나 밑에 커버 갈게 돼.
내가 할게, 내가 할게, 내가 할게.
호버님밖에 없어. 지금 먹는 중.
씨야, 갈 때 좀 말 좀 해줘.
나 왔어, 왔어.
아, 누워.
못 걸어, 못 걸어, 못 걸어.
먹는 중.
아니, 끊어다.
못 끊었다.
아,
아, 씨야, 위 움직일 때 말 좀 해줘.
아.
그래야 우리가 해주니까.
그렇게.
우리 모이면 갑시다.
나 폭주.
뭐야.
아, 저 인파 너무 아픈데?
어.
감당이 안 되는데?
아, 먹혔다. 이도 먹힌다, 이거.
아, 내 이거 막으면 죽을까봐.
D도.
아. 인파 각성이 빠졌고.
아, 안 맞았다.
아, 뭔데. 아,
아, 파울 아파.
Help. Nice.
존나 폭탄이야, 씨.
그거 위 또 보자. 위에 폭주 2명 있는 거 잡아보자.
잡았어.
나이스.
폭장 잡았어.
쟤네 압도적으로 불리하거든?
한 명 손대고.
내가 손 댈게요. 뒤에!
뒤에, 뒤에. 아, 씨.
우와, 뭐야, 싸울. 어씨.
아, 저 싸울에 한 줄에 맞아서. 괜찮아요, 괜찮아요. 저거 뺏고 우리가 해서.
이거 할 때 거점에 너무 달라붙지 마요. 손 안 댈 사람은. 계속 거점에서 다 같이 죽네.
밑에 갈까?
쟤네 원거리 너무 많아.
디트 여기 bush.
오,
아, 지진 뭐냐,
Bush bush.
여기 하이 엘프 지금
저거.
아, 이거 간다. 아, 기원이 죽는다. 아.
아, 쏘리. 어, 뭐야. 아.
<laughs>
<laughs> 아, 하이엘프야.
기고 쿵쿵쿵쿵쿵쿵.
있다고 말했지.
와.
<laughs> 세 번째 고창이 맞아 죽네. 아, 족같네.
아, 이거 뭐 너무 맞는데?
이 곧 나와요?
E 나왔어요. D 곧 나와요.
이도 나와, 나와.
D. 오늘 C 정신 없나 본데?
여기 help 돼요 혹시?
물긴 했는데 저울 떴어. 인파한테 엄청 휘둘리네.
LCD를 거의 다 깔아먹었어.
네, 제 비디오는 좀 봐야 될 것 같아요. 어떻게? 아, 저거 그 돌아간다. A에 있는 사람 돌아간다.
아, 까비. <laughs> 씨발. 빈집하고 있어.
아, 포기함.
빈집털이범이야?
빈집 한번 더 가봄.
사람 많아 지금 저기.
뭐야, 이거. 그냥
위에 오세요.
일부러 죽은 것 같다.
위에 오세요.
일부러 죽는데?
내가 먹을게, 내가 먹을게. 앞에 좀.
아, 고창 씨발.
아니, 일부러 죽어줘도 되네. 뭐,
지금 저거 폭주 안 먹으려고 저러고 있어, 지금.
물약 아낄라나?
먹어봐, 먹어봐.
하이엘프 물었거든.
밑에 먹는다, 밑에
하이엘프 물었어. 하이엘프.
뭐, 오케이.
먹는다. 밑에 먹었어.
제 폭주.
위로 올라갈까?
저 밑에 있을게요.
나이스요. 손 대볼게요, 제가. 기공 손 댔어요. 뒤에, 뒤에.
뒤에 있어, 뒤에.
이거 정비해왔다.
야, 지진 범위 개놀래.
뒤에. 더 뒤에.
아하. 우리 부시 가드? 오케이, 컷.
잡았어, 잡았어.
서머너 은신.
나 핫템퍼 시작.
냐오미 힐 한번 하고 올게요.
나이스.
아이, 까비.
아, 투따, 라투따, 로저님. Thank you.
나이스. 아, 로드리 뒤졌다.
나 폭주다, 이거.
디트 한 명 그 위로 올라가요, 지금.
아.
아래 중간 통해서.
2.
2.
이.
잘랐고.
그 디트가 여기 있노. 나쁜 놈.
로저님 뒤에서 당한다.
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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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.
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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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.
다 채워야 되겠다.
하,
콤보님 피 채우고, 저, D, D 한 번 더. 저 물약 없어요, 이제.
막은 듯 화염병으로.
아, 여기.
자, 이쪽도 한번.
밑에. 밑에 부시 쪽에 기공사 하나.
우리 런던에 피 채우는 중.
오케이.
저도 피 채우는 중.
<clears throat>
런더형 나와봐.
시간 3분.
런더형 나와봐. 나 회복 있어.
아니, 지진이 더 센가?
아, 진짜 지진이 자꾸 나는 밖에서 맞네. 짜증나. 가보자. 화염병 깔았다. 밑에 놓아줘야 되는 거. 이거 위에 다 밑으로 갔나봐.
이거, 아, 간다. 와. 아, 제대로 맞았다. 아, 궁 제대로 맞았다.
위로 올라간다.
아.
아이,
위에 온다. 위에 긴장해요.
아, 좆됐다.
내 몸살, 나, 해주시겠다. 콤보님 너무 아픈 것 같은데.
진짜 이 개새끼야.
네.
이제 2분밖에 안 남았어요. 우리 점수 좀 따라 붙어야 돼.
오라.
오라, 오라, 오라.
아, 나 살려줘.
2.
아,
잘랐어, 잘랐어.
끝났어, 끝났어.
아, 이거 족같네 이거.
이거 한 번 더.
아, 너무 아프다 저거.
C밖에 없는데? 오케이. Nice. Good.
나이스. 이거 해보자. 끝까지 이제 1분이야. 이제 싸워야 돼. 인파 푸시. 뒤에 하이엘프.
화염병 던졌어 쟤네.
내 거야, 내 거야, 내 거 화염병. 내 거 화염병.
아, 오케이. 아닌데. 런던
아, 살려.
쟤네 화염병이야.
아씨.
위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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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에. 폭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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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폭주.
나 힐 좀.
잘랐어.
나이스.
먹자. 막, 하게 먹어라.
네네.
마지막 마지막 마지막.
아, 안 된다, 이거.
야, 한 명 빼고 몰빵해, 이거.
아, 죽는다, 이거.
40초 남았어.
죽겠다.
들어가, 다 들어가.
아니, 밑에.
위에 하이엘프 물었거든요?
응.
네.
중투가 죽었어.
아, 화염병 깔렸네.
아니, 지진, 씨.
하나만 먹으면 될 것 같은데.
위에 버텨봐.
이거 해야 돼.
없어요, 지금. 일단 우리.
아, 쟤 폭주다.
아,
야, 까비.
수고, 수고.
아, 뒤졌다, 이거. 아, 살았네.
네.
렉이 있으니까 좀
아, 저 8초 저것만 잡으면 될 것 같은데.
스킬 샷이 빗나간다.
아, 이게, 안 돼. 아.
아, 씨.
아, 나 너무 못한다.
아, 까비.
하하.